심사위원 두 분께서 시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자, 예. 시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분 요리사분들께서도 좀 이쪽으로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진석 씨. 예. 자, 윤석주 씨.
예.
요리를 끝마쳤습니다. 이제 결과만이 남았는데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자신의 요리를 평가한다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까?
아, 저 말입니까?
예.
저 평가는 우리 심사위원님들이 하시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최선을 다해서, 일단 그 염분을 배제하고, 일단은 그 양념을 최소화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예. 그래서 본인 요리에게 점수를 주신다면 본인이.
아, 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으니까 한 80점 정도.
80점 정도.
예, 저는 항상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조금
다른 분들은 이제 염분이 없으니까 좀 심심하다고 하는데, 저는 요즘 무염식을 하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그렇네요. 이제 몸을 만들다 보면 약간 이제 짠 걸 먹으면은 조금 그런 걸 좀 배제한 무염분 음식을 또 이렇게 준비를 했다고 했습니다.
예. 저 짠 거, 매운 거 이런 거 안 먹고, 예.
그거를 또 참고를 좀 해달라는 그런 어떤 어필을 좀 해주셨고요.
예.
남진석 씨는 어떻습니까? 본인 요리를 본인이 좀 평가를 한다면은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이 요리가.
장점은 이제 해산물에 좋은 영양분, 예, 그거를 했다고 들 수 있겠고요.
네. 영양분, 해산물의 영양분과
그다음에 허브를 곁들여서 맛을 더 한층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보면 되겠죠.
네. 좀 허브를 곁들여서 향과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움을 표현을 했다.
허브와, 예, 예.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따라 우리 심사위원 두 분께서는 왜냐하면 이제 4승 우승자가 나왔고 또 새롭게 1승 우승자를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맛을 중점으로 보신다고 했습니다. 어떤 맛이 나오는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고요.
오븐 같은 경우는 이제 광파 오븐으로 해가지고 속에 육즙을 살리고 이제 겉은 바삭바삭하게 이제 그런 거를 좀 해서 안에다 넣었거든요, 연어를.
예. 예, 예. 바삭하고.
그래서 그건 좀 더 일반 오븐에서 한 거보다 더 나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예.
광파 오븐은 전자레인지 기능뿐만 아니라 어떤 스팀 기능과 그리고 겉은 바삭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하게 만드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디오스 광파 오븐인데 그 장점을 활용해서 연어의 어떤 겉은 바삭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하게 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볶음밥을 또 드시고 계시는데 윤석주 씨, 볶음밥도 무염분입니까?
그렇습니다. 염분이 많이 안 들어가고 그 굴소스 살짝 들어가가지고 약간 좀 입맛만 돌게끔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저희 와이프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굴소스로. 아, 그렇죠. 건강식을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건강식으로, 예.
자, 저기는 우리 남진석 씨가 준비한 샐러드 같은데요.
네.
그냥 야채 샐러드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한 거죠?
네.
아까 뭐, 예.
그거는 예, 마늘하고 그다음에 그 white wine vinegar, 그다음에 페퍼, 그다음에 그 아까 뭐 마늘 이렇게 갈아가지고 예, 예.
그 뭐 오일도 있고 그랬던 본인만의 드레싱입니까?
그 아니 제가 배운 거죠.
아, 배운 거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런 드레싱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떤 맛이 나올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이제 시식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윤석주 씨 음식 또 드셨고 남진석 씨 음식도 드셨습니다. 자, 우리 윤석주 씨 심사위원분들이 지금 제 점수를 작성하고 있는데 점수를 작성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심사위원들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예. 예. 예, 저는 정말 오늘 와서 우리 옆에 있는 우리 도전자분을 남진석 씨를 만났을 때 그 기분이 이 링 위에서 최홍만을 만난 기분이었습니다.
네. 예. 네. <laughs> 네.
정말로 그 정도로 두려웠지만 오늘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특히 약간 걱정했던 이 스테이크가 어떻게 구워졌을까, 이건 미디움으로 굽는 게, 이게 집에서 미디움으로 굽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네.
그 안을 썰어서 볼 수도 없고, 근데 딱 보니까 핏기가 딱 있는 거 보니까 미디움 딱 맞게 구워졌어요.
그렇죠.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기 굽기.
아, 본인도 모른 채 구웠는데 미디움이 된 겁니까, 그러면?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고 정성으로 구웠죠.
그건 아니죠? 네.
정성으로 구웠는데 딱 맞아 떨어진 거죠.
야, 진짜 그냥 후라이팬에 구웠는데 불 조절 잘 하셔가지고 고급 레스토랑에 그런 스테이크.
예. 특히 광파 오븐으로 구운 이 닭가슴살 같은 경우는 저도 놀랐어요.
네.
아주 촉촉해요.
아, 알겠습니다.
기가 막혀요. 예.
자, 우리 남진석 씨도 지금 점수가 이제 나올 텐데요. 우리 심사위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드리고 싶은 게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역시 우리 부산 사나이입니다. 예, 약간 좀 말을 아끼고요. 저도 약간 경상도인데 좀 말은 잘 표현 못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정성을 담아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점수가 이제 나온 것 같은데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오늘 첫 1승 우승자가 또 나옵니다. 예. 자, 심사위원님들의 결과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구본길 선생님 심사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윤석주 도전자의 그 보면 상당히 이제 그 아마추어 치고는 잘했습니다.
네.
잘하고 그랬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 원래 더운 요리를 이래 할 때 소스를 먼저 이렇게 은근히 하면서 나중에 그 스테이크나 그걸 저 닭가슴살이나 같이 이렇게 나중에 뜨거운 거는 뜨겁게 같이 나와야 됩니다.
네.
근데 그 뜨거운 거를 먼저 해놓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뻑뻑해지고 좀 이제 그 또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도 향신료를 사용을 하든지 이래 해갖고 안심이 아니면 그 부채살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좀 잡아줬으면 참 좋았지 않을까 이런 이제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저 <clears throat> 남진석 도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면 역시 이제 그 전문가의 어떤 손길이 이제 있는데 조금 이제 그 입맛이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간이라는 게.
예.
예, 간이 이제 조금 셉니다. 물론 긴장을 해서 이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스의 농도도 조금 이제 아까 이어서 직접 이제 소스를 이제 그 그 백포도주 소스를 이제 만들던데 크림 소스를 만드는데 그거 이제 농도가 조금 진하지 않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들고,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전문가의 냄새가 확실히 나고 아마추어의 냄새가 나는데 아무튼 그 윤석주 도전자도 굉장히 그 아마추어지만은 프로 못지않는 그런 이제 솜씨를 발휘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야, 알겠습니다. 자, 일단 조금 미흡한 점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두 분 요리에 아주 대단한 칭찬을 또 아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혜정 선생님은 어떤 심사평을 준비하셨습니까?
그 요리를 보면요, 그 사람의 심성을 알 수 있다는 게 정말 오늘 참 맞는 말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예. 네.
두 분의 성품이 어떤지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차라리 저는 윤석주 도전자는 볶음밥을 하셨으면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는 볶음밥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아까 선생님이 지적하신 큰 지적이에요. 그 닭가슴살이나 쇠고기를 미리 해서 차게 식혔다라는 거는 요리하는 것에서 가장 기본적인 손실이 있는 거죠. 하나 더 충고를 드린다면 닭가슴살 같은 걸 조금 우유에다 재워놔서 그랬다가 좀 수분을 더 해준 다음에 구웠으면 오히려 저렇게 두어도 뻣뻣한 건 덜하죠. 그리고 아까 그 쇠고기도 조금 그 뭐랄까 고기가 갖는 잡내를 제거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글쎄 아마추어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고요. 하지만 이제 개그맨이시라는 걸 생각하면 굽는 정도나 이런 건 뭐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칭찬해 드리고요. 남진석 씨 같은 분 선생님 지적처럼 간이 센 거. 근데 특히나 간이 왜 더 세다고 느껴졌냐 하면 샐러드가 갖는 드레싱은 거의 맨 간이에요. 거의 간이 맞지 않고 메인 디시는 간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같이 먹었을 때 간의 강도가 더 크게 느껴지죠. 그런데 두 분 다 영양의 밸런스를 볼 때는 하나는 담백하지만 양질의 단백질을 가져갔고요. 이쪽엔 좋은 섬유질과 좋은 단백질을 가져갔다는 점에서 영양적으로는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네. 자, 심사평만으로는 어떤 분이 우승을 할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본길 선생님 점수 공개해 주십시오. 남진석 씨 80점, 윤석주 씨 78점. 자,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닙니다. 우리 이혜정 선생님의 결과에 따라서 두 분의 결과도 달라지는데요. 우리 이혜정 선생님 점수 공개해 주세요. 남진석 씨 83점, 윤석주 씨 79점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1승 우승자는 남진석! 자, 아유, 우리 진석 형이 저 1승을 하셨네요. 내가 그렇게 처음부터 친하게 이렇게 했었는데 남진석 씨 1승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우리 님도 좀 앞으로 나오시고 남진석 씨 1승 우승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예, 좋습니다.
짧고 간결합니다. 좋습니다. 아, 자, 1승을 하셨는데 1승과 함께 또 전자레인지까지 이렇게 확보를 하셨습니다. 그냥 전자레인지 갖고 부산으로 내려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저기 미국까지 갈 수 있는 2승에 도전하시겠습니까?
그럼 전자레인지 버리고 가는 거예요? 2승 가는 거예요?
자, 선물에 있어서는 말이 많으시군요. <laughs> 자, 2승을 도전하시겠습니까?
전자레인지를 버리고 2승 도전한다고요?
전자레인지는 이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2승에는
그러니까 2승에서 떨어지면 전자레인지 날아가는 거냐고요.
아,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잖아요.
예.
그죠? 전자레인지는 드립니다.
예.
근데 2승이 되면 더 좋은 우리 공기청정과 가습을 한꺼번에 쓰는 에어워셔까지 또 이렇게 드릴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만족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도전을 하셨습니다. 너무 어렵게 도전하셨습니다. 아, 자, 2승 도전하기까지 가장 큰 라이벌이었던 전자레인지. 아, 전자레인지를 이겨내고 2승에 도전을 해주셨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점점 더 일취월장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우리 윤석주 씨 좀 아쉽게 탈락을 하셨는데 좀 이렇게 또 참가해 주셨는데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나 아쉽진 않고요. 이렇게 방송하기 전에 우리 오늘 우승하신 남진석 씨한테 요리에 대해서 참 많은 걸 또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집에 가서 우리 와이프한테 열심히 만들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뭐 이렇게 실패한 것보다 또 집에 가서 우리 형수님에게 또 맛있는, 아내분에게 또 맛있는 음식을 해주려고 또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예. 예. 근데 딱, 저 원래 집에서 가정적이에요.
언제부터 이렇게 가정적이었어요? <laughs> 네, 정말 보기 좋습니다.
밖에서 약간 좀 그래서 그렇지.
네.
근데 솔직히 딱 보면은 <laughs> 그렇게 이렇게 아마추어적이진 않잖아요.
네.
그죠?
아, 전혀 그렇게 안 보입니다.
괜찮잖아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 평소에 집에서 열심히 했다는 그런 게 여기서 나오는 거죠.
아, 그래, 알겠습니다.
예. 집에서 하는 요리 밖에서도 한다. 이런 얘기.
나중에 저희 후배들한테도 또 이런 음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자, 어떻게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오늘 새로운 1승 우승자 남진석 씨가 나오셨는데요. 전자레인지를 물리치고 2승에 또 도전하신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어떤 대결이 펼쳐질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1시간 동안 수고해주신 우리 심사위원 두 분, 그리고 방청을 해주신 우리 방청객 여러분, 그리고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이 방송은 인터넷 다시 보기나 FNC TV를 통해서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우리 남진석 씨와 그리고 새로운 도전자와 함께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Soul.
It's the thing that unites us all.
Passion.
Opportunity of a lifetime.
Variety.
For an amateur cook, it's like a dream.
We're all here for one thing, the LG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Everyone has the same piece of equipment, but they're from all over the world, going through each semifinal.
This is one of the best experiences that I've ever had.
Coming to the grand final, which is here in Seoul, Korea.
Good food is good food, and it's universal, and that is actually why we're all here.
With all different ingredients and flavors.
This new technology gave me more confidence.
The LG appliances work fabulous.
If the tools are the best, then you can't help but succeed.
Now, this is something they love and something they've worked on very, very hard.
We're all able to share our local cuisine to people that we never would have had the opportunity to meet.
Can't express in words, just feeling great.
I can't believe it. <laughs> It's a dream for me.
Food is like music, it's international.
Life really is good when you can compete against the world.
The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from LG.
걸어만나도 매일매일 새로처럼 신개념 의류관리기 LG 트롬 스타일러, 그 정체가 궁금하셨죠? 2월 23일 수요일 Life's Good Studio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일리스트 정윤기가 제안하는 2011년 패션 스타일링과 함께하는 1시간, 대한민국의 연인 고소영 씨도 함께 이 자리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2월 23일 수요일 LG 트롬 스타일러 런칭 기념 특별 생방송, 여러분들 많은 기대 바랍니다.
피부를 위한 지극한 정성도 반밖에 채우질 못했다. 발효초 온전히 비운 후 끝없이 채우다.
발효초의 비후체.
수려한 비후체.
끝났다.
누나, 30분도 안 지났는데?
식스모션에겐 30분도 길잖아.
29분 만에 깨끗하게. 역시 세계적인 LG 트롬.
Life's good. I'm Chef.